안녕하세요, 다육덕후입니다. 오늘은 요 뀡의비름 불로초라는 다육이 분갈이 해볼까 합니다. 요거 뭐 최근에 영상 유튜브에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식용이 가능하대요. 저도 처음 들어보긴 하는데 약간 샐러드 같이 해서 이제 먹어도 된다고 하긴 하는데, 어, 제가 지금 당장은 그렇게까지는 아직 못 해보겠고요. 나중에 제가 기회가 된다면 이걸 한번 식용을 먹는 거를 영상으로 담아볼까 합니다. 그 일단 확인도 더 해봐야 될 것 같긴 해요. 이게 진짜 식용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조금 의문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은 그런 정보를 또 새롭게 얻어가지고 한번 나중에 도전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모란장에서 구매를 했긴 했었는데 두 포트를 샀어야 되는데 짐이 워낙 많다 보니까 또 깜빡했어요. 두 포트에 하면 조금 더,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데 그거를 제가 깜빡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완전히 흙을 털어내면 대형 사고가 발생합니다. 이게 그래서 살짝만 털어주고 <laughs> 심어야 됩니다. 분갈이 하셔야 돼요. 괜히 이거 다 풀면 대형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제가 구매하는 거는 처음이고요. 전에 생전에 어머님이 구매를 하셨었는데 꽃이 피면 상당히 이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번에 구매를 했고요. 그래도 완전히 흙을 털어내지 않으니까 분갈이 하시는 거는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이거 나름 월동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제가 전에 있던 거는 월동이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솔직히 모르겠어요. 월동이 되는 건지. 간단하죠? 불로초. 근데 저는 꿩의 비름이라는 단어가 더 좋아서 꿩의 비름이라고 하긴 하는데, 이게 지금 한쪽으로 이렇게 방향을 트는 거 봐서는 햇빛이 계속 이쪽으로 해서 그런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오늘 분갈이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